안녕하세요. 안진혁 변호사입니다. 최근에 교육부가 17개 교육청과 2025년 4월 14일부터 5월 13일까지 4주 동안 실시한 2025년 1차 학교폭력 실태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학교폭력 실태조사는 학교폭력예방법 제11조에 따른 것으로 교육감은 학교폭력 실태를 파악하고 학교폭력에 대한 효율적인 예방대책을 수립하기 위해서 연 2회 이상 조사를 실시하고 그 결과를 공표해야 하는데요. 이번 2025년 1차 학교폭력 실태조사는 초등학교 4학년부터 고등학교 3학년 재학생 전체를 대상으로 2024년 2학기부터 응답 시점까지의 학교폭력 목격 피해 가해 경험을 조사한 것입니다. 2025년 1차 실태조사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피해 응답률은 2.5%로 2024년 1차 대비 증가했고 학급별로는 초등학교 5.0%, 중학교는 2.1%, 고등학교는 0.7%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목격 응답률 역시 6.1%로 2024년 1차 대비 증가하였습니다. 학급별로는 초등학교 10.2%, 중학교는 6.1%, 고등학교는 2.2%로 모든 학교급에서 증가를 했습니다. 피해 유형을 살펴보면 언어폭력이 39%, 집단 따돌림이 16.4%, 신체폭력이 14.6%, 사이버폭력이 7.8% 순으로 조사되었고 2024년 1차 대비해서 언어폭력과 신체폭력은 감소했지만 집단 따돌림과 사이버폭력은 증가했습니다. 교육부는 학교폭력 피해 응답률이 높아지는 원인과 현장의 체감도를 파악하기 위해서 학교 현장에 있는 학생, 교원, 학교폭력 제로센터 지원단과의 간담회를 실시하였다고 합니다. 참석자들은 공통적으로 교육, 미디어 등을 통해서 학교폭력 전반에 대한 인지가 높아지면서 민감도가 높아진 점을 피해 응답률 상승의 주요 원인으로 꼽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말 학교폭력에 대한 민감도가 높아져서라고 단순히 말할 수 있는 것인지는 좀 의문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학교폭력 자체가 많이 발생했기 때문에 피해 응답률이 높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피해 응답률이 올라간 원인은 좀 자세하게 조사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피해 학생이 입은 학교폭력 유형을 살펴보면 언어폭력의 비율이 가장 높았습니다. 그리고 집단 따돌림이 2순위를 차지했는데요. 집단 따돌림의 경우 학생들이 매우 두려워하는 학교폭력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정작 학교폭력으로 신고하기는 어려운 특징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학교폭력 예방법에서 따돌림의 요건으로 2인 이상이라는 요건을 규정하였기 때문에 한 명이 주도해서 따돌림을 하는 경우에는 따돌림으로 인정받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또한 학교폭력 예방법에서는 지속적 또는 반복적이라는 요건을 설정하였는데요. 그렇다면 적어도 어느 정도의 지속된 기간 동안 몇 차례 이상의 행동을 해야 따돌림이 된다는 것인데 그 모든 행동의 증거를 수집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피해 학생들이 일일이 녹음을 할 수도 없는 것이고 다른 학생들에게 몰래 하는 행동을 증명하는 것도 힘든 일이죠. 또 학교폭력 예방법에서는 따돌림에 해당하기 위해서 신체적 또는 심리적 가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같이 놀지 않거나 또는 단톡방에 포함시키지 않거나 이런 행위는 따돌림으로 인정해주지 않는 경향도 강합니다. 그리고 스토킹의 경우를 생각해보면 학교폭력 예방법에 규정되어 있지도 않은데 실태 조사를 할 때는 학교폭력 유형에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현실과 법령의 괴리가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 실태조사 결과를 보면 학교폭력 피해가 점점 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학교폭력 피해를 예방할 수 있는 정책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